자, 이번에 완벽한 공략으로다가 다시 일단 법종이 한 번도 안 걸리는 것도 조금 미스테리한 부분이 있어. 어르고 달래면서 게임한다. <laughs> 아이, 다 그런 거죠 뭘. 아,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그냥 띠부를 던지고 싶지. 제가 완벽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너무 지금 처음 맞아보는데? 야, 한 명 왜요? 야, 백구. 그렇지. 빨리 오세요. 놀래라. 자, 일단 쫄 잡아라. 다굴 까, 그냥. 쫄 다굴 까요. 그냥 QQ 갈기면 돼. 또 얼음꽃 있죠? 우리가 요 파던에서 얼음꽃 샀잖아. 많어. 지금 저기 팔걸? 무한 아니야, 수량? 이거 사세요. 야, 이 홍어 새끼들아. 얘는 좀 더 삭었는데, 색깔이? 이거는 그냥 까. 뭐 없어요. 그냥 존이게 까. 어? 진짜 뭐 없어. 아무것도. 딱 해야 될 게 하나밖에 없다. 아니, 두 개구나. 두 개만 하면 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패턴 나오면. 자, 지금입니다. 지금은 때려봤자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렇게 도망 다니다가 요거 나오거든요. 아, 그 쫄은 얘가 파다닥 거릴 때 잡아야 돼. 파다닥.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요. 깜짝이야. 그때 얼음꽃 써도 돼요. 이제 파다닥 한다? 한다고! 지금! 얼음꽃, 얼음꽃, 얼음꽃. 아니, 얼음꽃. 얼음꽃 먹어야 돼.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 중요한 거. 이거 패링 까야 돼. 패링, 패링, 패링. 뭉쳐. 어? 아직 아닌가? 그 페이지가? 아, 그 페이지가 아니네요. 보호막이잖아. 가운데로 가거든요. 터질 때 눈꽃을 쓰든가 잡으면 됩니다, 몹을. 이거 다음에 터져요. 지금 때려. 미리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얼음꽃. 어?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이 형 뭐야, 방금. 퍼펙트 뭔데, 방금. 퍼펙트 했어요. 이건 이제 패링 까야 돼. 패링 까야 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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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제발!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띠용. 자, 이거 반복입니다. 이 자식아, 그만 움직여. 찌! 아, 이건 안 피해지나봐. 그냥 멀리 있어야 되나봐, 거리를. 자, 그 다음은 일단 그냥 가면 돼요. 네임드만 잡으면 되고. 아, 그리고 만약 죽었다 그러면은 마을에 포탈이 두 개 있거든요. 오른쪽 거 타시면 됩니다. 왼쪽 거 타면은 엄청 뛰어와야 돼요. 쫄 그쪽에 나와요. 퍼펙트님 쪽에 나오는데 쫄 평타는 안 아프다는 거 그냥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조금씩만 하면 돼요. 할 때마다 공략을 하나씩 찾고 있다. 저 쫄 나왔어요. 쫄 누가 할 거야? 누가 할 거야, 쫄. 저거 한번 가야 되는데. 아, 야야, 아니, 이 새끼야, 왜 나만 다 때려? 아, 이러면 독 오진하게 걸렸는데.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저거 방어 때 때리지 마요. 근데 이거 딜 안 나오는 분이 쫄 까는 게 맞거든요. 와, 이게 독 걸리는 거거든. 졸라 아파요. 많이 걸리면. 근데 지금 건드려도 상관없는 게 이제 저희에게 연막이 있습니다. 연막을 이용하면 된다. 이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치지 마. 치지 마. 퍼펙트 형 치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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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치면 안 돼. 그렇지, 치지 마. 오케이. 요거야. 이제 눈치 깠을 거야. 아, 저래서 치지 말라고 한 거구나 하고. 그런 센스 좋습니다. 눈뽕스. 누구야? 그렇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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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으면 안 돼. 아플 텐데. 됐어. 빠져, 빠져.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세요. 안 돼. 치지 마. 치지 마. 제발 치지 마. 그렇지. 야, 완벽하구만. 건드리면 좋대요. 필살기 써요. 전설 스킬 쏩니다. <laughs> 누르면. 이거 반복이에요. 별로 뭐 어렵진 않은데 약간 침착성을 요구한다는 거. 이제 눈뽕 누구요? 나다. 뽕야. 안으로 때리지 마. <clears throat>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돼. 엽기적이 안 돼. 백구형. 때렸다. 이렇게 됩니다. 건들면 어디야? 누구야? 나다. 여기로 와야 돼 형님. 여기 거의 죽어요. 일로 오세요 제발. 죽어 형님. 빨리.
숭아위라기 상표님 어서오세요.
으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제가 있잖아요. 너는 누구냐? 제가 있잖아요. 와줘야 되는데. 왔어, 왔어, 우리 편. 어치, 안 맞죠? 빨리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때려, 왜 안 때려? 지금 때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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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야! 야! 때려, 때려, 이제 때려줘. 제발. 때려줘, 이제. 백구야. <laughs> 백구야. 법정 빨리 와줘! 괜찮아, 우리 여 안에 있으면 돼. 아! 아, 딱 사라졌네. 아, 이런 씨부레 다 잡았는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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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욕심내지 마. 욕심내면 안 돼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왔어요. 제발 기다려. 이거 불안해. 퍼펙트, 퍼펙트. 제발. 도망가. 아! 자, 패링 한 번만 더 하자, 우리. 상큼하게. 보여줘! 이거지! 죽여버려. 우린 해낼 수 있지. 야, 이게 있겠네. 이 형도 강하네. 뭐야! 의상 먹었어, 어떤 형. 아, 좋습니다. 어우, good. 이 파티 좋았다.